네, 안녕하세요. 나도 빌딩 주인이 될 수 있다 나빌주의 이현수입니다. 이번 주도 서울의 상업용 부동산에 대한 얘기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주는 어디로 갈지 한번 주사위를 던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짠! 이번 주는 강북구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강북구는 원래부터 서울이었던 곳입니다. 그리고 강북구는 서울의 허파를 담당하고 있는 아주 자연경관이 뛰어난 구입니다. 자, 강북구는 이렇게 행정구역이 서울 전체에서 이렇게 생겼는데 강북구는 최상단 북쪽에 위치해 있고요. 그리고 강북구만 떼어서 보면 우이동, 수유동, 인수동, 삼양동, 삼각산동, 미아동, 그리고 송중동, 번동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는 구입니다. 서울 시민의 베드타운으로서 아주 쾌적한 주거 환경을 가지고 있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현재 저평가가 되어 있기 때문에 가성비가 높은 투자처의 한 곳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현재 서울시에서 강북 대개조 계획이 있다고 해요. 앞으로 강북이 교통이나 새로운 상권 형성이라든지 재건축 재개발을 통해서 많은 변화를 가져올 텐데 저평가가 되어 있는 똘똘한 상업용 부동산을 찾아서 언제쯤 투자를 해서 어떤 건물을 짓고 어떻게 리모델링을 하고 재매각을 하는지가 사실은 상업용 부동산 투자의 핵심이거든요. 강북은 20, 30억이면 자기 자본 10억만 가지고도 충분히 인서울 강북구에 꼬마 빌딩을 가질 수 있는 시기입니다. 강북구는 강남에 비해서 산과 언덕이 많아요. 이게 아파트를 짓기에 좋은 땅은 아니지만 그래도 부동산은 사실은 사이클이 길어서 그렇지 소모품이거든요. 30, 40년이 지나면 재개발을 해야 되거든요. 안전상의 위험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강북구 전체가 어떻게 보면 재개발, 재건축 대부분이 해당이 된다고 봐야죠. 자연보호구역을 제외한 주거지는 많은 부분들이 지금 재건축, 재개발이 들어가야 되는 지역입니다. 재개발은 낙후된 지역을 낙후돼서 불편한 기능들을 되살리는 개발 사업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재건축은 낙후된 지역의 주거 형태를 아파트 단지로 개발하는 사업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강북구 전체는요, 어떻게 보면 재개발, 재건축을 믹싱을 해서 순환적으로 발전해 나가야 되는 상황이 됐죠. 많이 노후화가 돼서 주요 상권이 이제 수유역 상권이 있고요. 그리고 미아역 상권, 그리고 강북구청 일대 상권이 있는데 수유역 상권은 강북구에서 가장 활성화가 되어 있는 상권이에요. 수유역 상권이 평당 5, 6만 원 평균 임대료가 형성이 되어 있고요. 미아 사거리 상권은 수유역과 비슷한 수준이에요. 그러니까 상권은 수유역이 더 좋은데 미아 사거리 상권은 가격이 같다는 거죠. 그럼 만약에 창업을 한다면 같은 값이면 수유역 상권에 창업을 하는 게 유리하지 않을까라는 의견을 드릴 수 있겠고요. 그리고 강북구청 일대는 수유역 상권보다는 좀 낮게 형성이 되어 있다고 합니다. 지금 강북구청의 상업용 부동산을 접근하기에는 아주 적절한 시기라고 생각합니다. 강북구청이 이번에 리모델링 들어가서 재건축을 하죠. 종합청사로 커지면서 통합이 될 거거든요. 그럼 그 지역에 직장인 인구가 느는 거잖아요. 공무원이긴 하지만 공무를 보기 위해서 강북구청 구민들이 또 방문을 하게 되잖아요. 결국은 유동이 좋아질 거란 얘기입니다. 그러면 유동이 좋아진다는 얘기는 상권이 좋아진다는 얘기고, 창업을 했을 때 수익을 올리기에 좋은 구조가 될 거라는 게 보이는 거죠. 다만 짓는 동안에 유동인구가 일시적으로 줄겠죠. 상업용 부동산을 매입을 하고 언제쯤 팔아야 되는 시기를 한번 고민해 볼 수 있는데, 강북구청 청사가 지어지는 일정을 한번 체크해 보시면 아마 상업용 부동산 투자에도 많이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수유역 상권이나 뭐 미아 상권이나 강북 상권, 세 개의 상권 중에서는 현재 저는 강북구청역 상권을 가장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임대료에 영향을 끼치는 거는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유동인구거든요. 강북 대개조 계획을 열어보면 분명히 그 흐름이 있어요. 강북구청역 상권에 관심을 가지시는데 언제쯤 들어가서, 보통 꼬마 빌딩을 매입을 하시면 짧게는 2, 3년, 길게는 5, 6년 정도 exit 기간이 걸리거든요. 그 기간에 맞춰서 지금 강북에 들어가기 좋다는 거죠. 상권이 완성이 되면 그때는 프리미엄을 주고 매입을 하셔야 되잖아요. 근데 지금 강북이 지금 대개조 들어가기 초입이란 말이에요. 관심을 가져야 되는 시기는 맞습니다. 상대적으로 투자라는 건요, 개발이 되기 전에 사서 개발이 된 다음에 프리미엄을 투자 수익률로 걷어가는 거거든요. 타이밍이 정말 중요한데 지금 2025년의 타이밍은 강북구한테는 좋은 타이밍이라고 생각됩니다. 강북구는요, 수유역 상권, 미아역 상권, 그리고 강북구청역 상권 3개를 말씀드렸죠. 강북구청역에 상업용 부동산을 관심을 가져야 된다. 꼬마 빌딩 금액대가 3, 40억도 충분히 투자할 수 있다. 3, 40억의 상업용 부동산의 자기 자본은 10억만 가져도 내가 꼬마 빌딩의 주인이 될 수 있다. 2025년에 투자를 하셔서 2029년, 2030년에 exit하기에 너무 좋은 타이밍이라는 거죠. 강북구에 관심을 가져보기에는 너무 좋은 시기니까 앞에 제가 말씀드렸던 내용 체크하셔가지고 좋은 투자 타이밍 놓치지 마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강북구에 말씀드렸고요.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